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 어, 저, 저번에 영상 되게 많이 안 올렸는데 뭐 시청자분들은 제가 안 올리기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어쨌든 제가 지금 있는 곳이 어딘지 다들 아실 겁니다. 저는 마을에 있죠. 마을에 있는데 혹시 버, 버그인가 싶어서 한번 영상 올려봅니다. 혹시 마을, 마을 두 개가 나란히 붙어있는 거 보셨나요? 여기 하나 마을이 있잖아요. 여기 또 마을이 있어요. 심지어 우물도 두 개예요. 이거 버그인가요? Locate 명령어에서 찾아봤는데 이런 마을이 나오더라고요. 되게 이상하네요. 혹시 이 경우 아는 사람 영상 보고라도 한 번만 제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음. 마을 구경이나 한번 해볼까요? 이렇게 자연적, 자연적으로 이렇게 큰 마을을 처음 보는데 파쿠르 해야 되나? 아, 됐어. 파쿠르도 못합니다. 파쿠르도. 이거 우리 입으로 뜨기, 쓰기 딱 좋은데? 음. 여러분 혹시 이런 경우 보셨으면, 보셨으면 한번, 한 번만 제보해 주십시오. 이게 좀 상당히 큰 마을하고, 예, 잘, 마을에서는 잘 보이지 않는 대장간 마을이 붙어 있어요. 이건 무슨 상황인가요? 음. 신고를 해야 되는 건가? 일단 한번 둘러보기로 하죠. 많이 둘러봤지만요. 마을 옆에 딱 세계수가 붙어있네. 아, 좋겠다. 메시지가 왔네. 네, 자연동굴도 곳곳에 많이 있고요. 마을에는 꼭 하나씩 자연동굴 있더라고요. 사막 옆에는 보통 아카시아가 붙어있는데 이거는 참나무가 붙어있네요. 야, 징징이들아 그만 울어라. 나 니네 해치러 온 플레이어 아니거든. 니네 마을 구경하러 온 플레이어다.
이건 뭔가 롤러코스터? 이 파쿠르를 할 수 있어야 돼. 뭐야? 이 파쿠르를 할 수 있어야 돼. 나라는 애라. 그래 할 수 있어야지. 어쨌든 이런 신기한 마을을 발견했습니다. 어떻게 된 건지는 모르겠지만 마을에는 제가 이게 아 그냥 큰 마을이다 생각했는데 이게 길이 이어져 있지가 않아요. 그리고 이 건물이 보통 한 개거든요. 이 검은색 건물, 도로 건물. 이게 보통 한 개인데 저기까지 펴져 있고 우물은, 우물은 원래 두 개일 리가 없잖아요. 마을, 마을당 하나씩이거든요. 근데 여기 하나, 이쪽으로 가시면 둘, 우물이 두 개나 있죠. 이걸 보고 마을이 두 개라는 거 알아차렸는데 이런 경우 아시면 바로바로 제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어떤 경우인지는 제가 전혀 몰라, 몰라서요. 근데 이 정도면 철골렘 있지 않나? 철골렘 어디 갔냐? 이, 이 마을 자체도 상당히 큰데 여기 또 마을이 있으니까 지도를 한번 구해봐야겠다. 지도야, 지도야, 어디로 갔느냐? 왜다. 지도를 여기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여기도 만들어야죠. 음. 이런 게 좀 이상하다니까요. 요즘 버그가 좀 많이 일어나는 곳인가? 아니 솔직히 이 마을 자체도 커요. 같은 말해서 죄송하지만 이 마을 자체도 큰데 여기 또 마을에 붙었을까? 이런 경우 보셨나요? 흔한 버그인지 아닌지 모르겠지, 모르겠지만 물은 올라갈 수 없으면 어떡하는 거야? 징징아 없구나. 대장간 한번 가봐야지.
이거 마을 전부 다 떼가면 아주 좋겠는데. 아, 필요 없어. 나는 크리에이티브인데. 어차피 애들이 공격도 안 해. 여러분, 그러면 여기 앞, 이 두 개의 마을 앞에서 클로징을 찍도록 하죠. 가운데에서. 여러분, 오늘 이 두 개의 마을 어땠나요? 왠지 좀 이상하기도 하고 재밌기도 하고, 어쨌든 이, 이걸, 이 마을을 발견한 플레이어는 되게 자원을 많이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대장간 두 개였으면 자원 더 많이 탈 수 있겠죠? 그럼 안녕.